얼마 전에 자본이득보다 영업이득이 이겼습니다. 서울 한복판에 소재하는 한 중대형 모텔이 건축업자들과의 경쟁에서 모텔 숙박업을 계속 유지하려는 숙박업 투자자에게 더 높은 가치로 매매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획기적인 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잘 놀고 잘 먹고 잘 쉬자 잘잘잘TV 이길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2년 내 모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의견을 공유해 보겠습니다. 1부에서는 첫 번째, 내 모텔 주변 부동산 시장은, 두 번째, 내 모텔의 숙박시장은, 세 번째, 자본이득과 영업이득, 최근에는 영업이득을 중시하기 시작했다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2부에서는 네 번째로 2022년 호텔 모텔 숙박업 시장은, 다섯 번째는 꼭 모텔 투자를 해야만 하는 것일까? 여섯 번째는 모텔 창업 어디에 어떻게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2022년 내 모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2022년 내 모텔을 계속 운영해야 하는 것일까요? 아니, 계속 운영할 수는 있는 것일까요? 숙박업을 포기한다면 내 모텔을 어떻게 운영해야 하고 어떤 상품으로 수익형 부동산의 가치를 이어갈 수 있는 것일까요? 숙박업이 아닌 또 다른 상품으로 용도 전환해서 모텔이나 숙박업보다 더 나은 상품을 만들 수는 있는 것일까요? 2022년을 시작하면서 내 모텔 무엇을 준비하고 실행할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2022년 내 모텔은 무엇을 준비하고 어떻게 실행해야 할까요? 그 첫 번째, 내 모텔 주변의 부동산 시장은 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내 모텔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는 알고 계십니까? 혹시 어디에 소재하고 있는 것만 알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내 모텔이 월 매출, 월 지출, 월 수익, 세금 관계, 내 모텔의 장점과 단점, 장단점을 알고도 무심코 내 모텔을 방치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내 모텔을 운영해주고 있는 내 직원, 모텔리어들에게 내 모텔의 운명을 맡기고 매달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모텔과 경쟁하고 있는 내 주변의 모텔들의 변화에 대해서 귀로만 듣고 모른 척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내 모텔이 부동산 가치, 임대 및 매매의 거래 가치, 다른 부동산으로의 용도 전환 가치, 시설 수준, 영업 경쟁력, 변신하는 콘셉트와 특별한 원포인트 자랑거리는 갖추고 있는지 확인해 보셨습니까? 내 모텔 주변의 주거용 부동산이나 상업용 부동산의 매매 거래 동향과 매매 임대 시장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십니까? 숙박 앱에만 너무 매달리고 의존하면서 상생의 길은 잊은 것은 아닙니까?
2022년 내 모텔의 경쟁력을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고 실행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해 본다면, 또 뒤돌아본다면 2022년 1월을 시작하는데 내 모텔이 미래를 준비하게 될 것입니다. 희망 고문은 이제 그만두셔야 합니다. 실체가 있는 준비와 실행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2022년 금리 인상이라든지 양도세 완화, 주거용 부동산, 상업용 부동산의 매매 거래 동향과 변화, 대기업의 주변 지역 개발 계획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다면 내 모텔의 자본이득인 부동산 가치 상승의 여부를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주거용 부동산의 수요 증가는 내 모텔의 주거용 부동산으로 또는 상업용 부동산으로의 용도 전환 가치를 높여주게 될 것이고, 주변 경관이나 교통의 접근성이 편리한 곳에 위치한다면 내 모텔의 요양병원이나 요양원으로 용도 전환하고자 하는 투자자가 내 모텔을 탐하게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최근에는 숙박업 부지가 돌연 요양원 부지로 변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숙박업 포기와 용도 전환은 숙박업 위기, 숙박업 위기, 숙박업 위기의 징표입니다. 지난 2, 3년간 코로나19 감염병 사태가 정치 방역에서 과학 민생 방역으로 변한다고 해도 지난 2, 3년간의 사회적 거리두기 일상 규제는 이미 우리 일상에 스며들어 버렸습니다. 악수보다는 주먹이나 팔꿈치로 인사를 해야 하고, 대중시설 입구에서 QR코드를 핸드폰으로 확인하고 마스크를 꼭 착용해야 하며 마스크를 하나 두 개 더 준비하고 다니는 등 대중적 일상적 사회생활 행태는 습관화되어 버렸습니다. 대형 제빵소와 같은 대중공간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밀폐된 실내 공간에 지친 사람들을 외부 공간으로 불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골프, 골프, 골프가 유행입니다. 스크린 골프장이 1, 2년 사이에 더 없는 흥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거용 부동산이나 상업용 부동산의 폭발적인 매수 수요 증가와 숙박업의 불황은 자연스럽게 내 모텔의 주거용 부동산이나 상업용 부동산의 용도 전환이나 도심 속의 수많은 호텔, 모텔들이 고민 없이 숙박업을 포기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2022년에도 주거용 부동산이나 상업용 부동산의 매매 거래가 활발해진다면, 그리고 주식시장이 활발해서 한번 움직인 후에 그 자금은 어디로 갈까요? 혹시 내 모텔로 향하게 되지는 않을까요? 내 모텔은 주거용 부동산, 상업용 부동산, 토지 부동산 시장, 금리 인상, 세금 정책, 그리고 코로나19의 탈피와 위드 코로나의 실행 여부로 2022년 내 모텔의 부동산 가치와 영업 가치 사이에서 투자 선택을 저울질하게 될 것입니다. 2022년 내 모텔은 무엇을 준비하고 어떻게 실행할 것인가에 대한 그 두 번째, 내 모텔의 숙박시장은 일부 지역에서는 아직도 다른 업종에 비해서는 숙박업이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형주택 주거 수요가 많은 지역의 역세권 내 모텔촌에서는 다수의 모텔들이 숙박업을 포기하고 주거용 상업용 부동산으로 용도 전환되면서 나머지 모텔들로 획기적인 시설 고급화로 숙박업 경쟁력을 강화해 가고 있습니다. 지난 10여 년간 숙박업 시장에서 소외되어 온 것처럼 보이고 있는 경기도 양주시 장흥유원지 일대의 많은 숙박업소, 모텔들은 장기간의 숙박 고객 감소와 숙박 수요 감소로 다수의 모텔들이 휴업이나 숙박업을 포기한 채로 방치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지역에서도 살아남는 모텔이 있었습니다. 무인텔입니다. 특히 일실 일주차 가무인텔은 주변의 다른 모텔들이 두려움에 지쳐서 휴업이나 숙박업을 포기하고 있는 상태에서 그런 모텔들과 상관없이 나홀로 호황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2019년 말 이후 코로나19 감염병 사태의 지속으로 게스트하우스는 박살이 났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수세권의 모텔들은 좁은 공간에 지친 숙박 고객을 유혹하면서 성업 중입니다. 숙박 상권, 숙박 시장 경쟁력의 변화입니다. 이런 경쟁력의 변화가 영업 매출로 승부수를 던지게 하고 있습니다. 2022년 도심 속에 위치한 모텔들은 새로운 변신을 위한 과감한 시설 투자를 시도하느냐 아니면 숙박업을 포기하느냐의 양자 선택에서 아직은 승자가 되어 있습니다. 외곽에 위치하는 모텔들은 주차장 확보가 숙박업을 계속할 것이냐 포기하느냐의 양자 선택에서 중요한 결정 요인이 될 것입니다. 숙박업의 예전처럼 최고의 수익률, 최고의 수익성을 보장하지 못하면서 외곽에 위치한 숙박업소들은 많은 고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중저가 비즈니스 호텔이 살아남기는 더 고민입니다. 고객을 위한 화끈한 변신이 필요해 보입니다. 인건비 상승이나 운영비의 상승 등 지출 비용 부담으로 작은 모텔들이 반란 역시 숙박요금의 경쟁력에 내몰린 상태에서 더 이상 특별한 영업 전략을 만들어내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작은 모텔들은 숙박요금 경쟁에서 탈피해서 틈새 시장을 개발하여 새로운 변신을 시도해야 할 때입니다. 땅값에 자신이 있다면 자본이득을 믿고 과감한 시설 투자를 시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외곽에 위치하는 모텔들은 도심을 벗어나서 내 모텔을 찾게 하는 대형 빵공장과 같은 유인, 숙박 고객을 유인하기 위한 콘셉트 개발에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재미를 줄 수 있는 객실 공간 개발에 더 많은, 더 큰 고민을 해야 할 것입니다. 2022년의 투자 선택은 향후 5년 후의 내 모텔의 운명을 좌우하게 될 것입니다. 주변 모텔들의 숙박업의 포기의 크기만큼의 내 모텔의 과감한 투자 선택은 내 모텔의 영업 가치를 상승시키게 될 것입니다. SNS의 활용으로 온라인의 글로벌화의 경쟁력을 발휘하면서 다가오는 위드 코로나 시기에 오프라인의 영업 경쟁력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숙박 고객을 메타버스를 활용하여 내 모텔의 객실로 불러들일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2022년 숙박업 시장은 아주 큰 변신, 변화, 혁신을 시도하게 될 것입니다. 내 모텔도 그런 큰 변신, 변화, 혁신에 함께 승차해야 할 것입니다. 2022년 내 모텔 무엇을 준비하고 어떻게 실행할 것인가에 대한 그 세 번째, 자본이득과 영업이득. 최근에는 영업이득을 중시하기 시작했다. 얼마 전에 자본이득보다 영업이득이 이겼습니다. 서울 한복판에 소재하는 한 중대형 모텔이 건축업자들과의 경쟁에서 모텔 숙박업을 계속 유지하려는 숙박업 투자자에게 더 높은 가치로 매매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획기적인 일입니다. 최근의 숙박업 부동산의 매매 거래 동향을 비교하면 획기적인 일입니다. 자본 이득에만 매달리던 건축업자들에게 매매 거래 기회가 주어졌던 모텔 숙박업 부동산이 숙박업을 포기하지 않고 과감하게 투자하여 영업 이득을 추구하려는 숙박업 투자자에게 더 큰 변신이 기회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자본 이득의 실현이 너무 올라버린 땅값, 너무 올라버린 땅값, 너무 올라버린 땅값으로 건축업자들에게 주거용 부동산으로 용도 전환 가치를 극복하지 못하는 투자성을 나타내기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건축업자들이 그동안의 단기적인 투자금 회수에 초점을 맞추면서 투자한 것에 비하여 숙박업 투자자들은 장기적인 투자로 영업이득을 챙기면서도 추가적으로 자본이득을 실현하려는 숙박업 경영의 영업이득 가치 중시의 징후가 보이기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매출이 중시되고 있습니다. 과감한 투자로 영업이득 가치를 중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업이득 가치 중시의 숙박업 시장의 변신 변화를 내 모텔 변신 변화의 기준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2022년 내 모텔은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 1, 2부 중에서 1부 첫 번째, 내 모텔 주변 부동산 시장은, 두 번째, 내 모텔의 숙박 시장은, 세 번째, 자본이득과 영업이득, 최근 영업이득을 중시하기 시작했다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공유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고요. 잘잘잘TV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2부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